<laughs> 안녕 친구들! 오늘은 깨미와 함께 무엇을 배워볼까요? 우리 함께 퍼니마트로 가봐요. <laughs> 오늘의 이야기는
즐거운 땅속 여행.
오늘은 깨미가 바닥에 귀를 대고 있어요. 무슨 소리를 듣는 걸까요?
깨미야, 뭐 하는 거야?
땅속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서 무슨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고 있어.
땅속? 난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그래, 나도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잘 들어봐. 아주 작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저 아래 깊은 땅속에는 뭔가 있는 게 분명해.
아니 얘들아, 뭐 하는 게냐?
안녕하세요, 도롱 할아버지. 땅속 소리를 듣고 있었어요. 뭔가 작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땅속엔 뭐가 있는 거예요, 할아버지?
이 밑엔 하수도가 있긴 한데.
그럼 그 아래엔 뭐가 있는데요?
저 그 아래 땅속에는 말이다. 철컹철컹 지하철이 다니지. <laughs>
그렇구나. <laughs> 그러면 거기보다 더 깊은 그 아래 땅속에는요?
그 밑에 밑에? 그러니까 계속 내려가면 흙도 있고 또 돌들도 있고 뭐 계속 그렇지 않을까? 사실 나도 잘 모르겠구나. 그래, 퍼니퍼니 고고한테 물어보면 어떻겠니?
깨미 깨미 궁금해요. 그럼 물어보고 올게요. 그래, 나도 좀 궁금한데. 좋아, 그럼 퍼니퍼니 고고로 출발!
난 어디든 데려다주는 퍼니퍼니 고고. 안녕 얘들아. 오늘은 무슨 일로 왔을까?
깊은 땅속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또 더 아주 아주 깊은 땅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땅속? 땅속에는 아주 많은 것들이 있지. 아하, 그럼 오늘은 땅속 여행을 해보는 게 어떻겠니?
우와! 땅속 여행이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좋아. 그럼 어서 타거라. 내가 데려다 주마.
네!
준비됐으면 외치세요. 퍼니퍼니 고고!
퍼니퍼니 고고!
슝슝슝 슝슝슝 야호야 야호, 어디든지 가주는 신기한 엘리베이터 타고 슝슝슝 슝슝슝 궁금한 건 못 참아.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퍼니 퍼니 고고! 우와! 땅속으로 들어가고 있어!
보석을 찾을 거야. 보석을 찾으면 다 내 거야. 아이고, 깜짝이야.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두더지 아저씨.
아니, 땅속에는 무슨 일이냐? 조금 놀랐다.
<laughs> 저희는 땅속 여행 중이에요. 네, 아주 깊은 땅속까지 여행할 거라고요. <laughs>
깊은 땅속?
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 무슨 소리가 들려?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 같은데? 물소리?
어우, 말도 안 돼. 땅속에 어떻게 물이 있겠어?
우와! 거봐, 거봐, 물 맞잖아.
어? 정말 땅속에 물이 흐르고 있네.
우와, 신기하다. 땅속에 물길이 있네. 근데 어디로 가는 거지? 깨미, 깨미, 땅속을 좀 더 알아보려면 더 깊이 내려가야 하는데.
어? 저게 뭐지? 뭔가 반짝반짝거려.
안녕 얘들아, 우리가 궁금하니?
우린 보석들이야. 그냥 돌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돌이라고 할 수 있지.
와, 저거 우리 엄마가 엄청 좋아하시는 건데. <laughs>
신기하다. 깊은 땅 속에는 보석도 있구나. 보석, 보석. 우린 땅속 여행을 하고 있어. 여기보다 더 깊은 땅 속엔 또 뭐가 있어? 글쎄, 우린 수천 년 동안 여기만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한번 내려가 봐. 그렇구나. 그럼 우리 계속 내려가 보자. 잘 가. 안녕.
안녕,
보석들아. 이번엔 또 뭐가 있을까? 아, 그러게. 이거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 우와! 무슨 일이지?
우와, 저것 좀 봐. 동물뼈 같은 게 있어.
아, 깜짝이야. 저게 뭐지? 우와, 정말 커다란 뼈네. 근데 저건 누구의 뼈일까?
아이고, 안녕. 난 공룡의 뼈 화석이란다. 반갑다, 얘들아.
공룡 화석이요? 우와!
근데 어떻게 이런 깊은 땅속에 있는 거예요?
난 아주 아주 오래전에 여기 묻혔는데 그 후로 오랜 세월 동안 내 위에 흙이 쌓이고 쌓이고 또 쌓여서 지금 여기에 있게 됐단다. 그리고는 운 좋게 오랜 세월 동안 사라지지 않고 화석이 되었지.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깊은 땅속에는 공룡 화석도 있구나.
정말 신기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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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아, 정말 이게 무슨 냄새지 도대체?
어디서 맡아본 것 같은 냄새인데.
저기 봐. 뭔가 까만 게 있어.
땅속에 왜 검은 물이 있지?
안녕 얘들아. 난 물이 아니라 원유란다. 땅속에서 나는 천연 기름이지.
아우, 그럼 혹시 자동차에 넣는 그 기름이랑 비슷한 거예요?
어, <laughs> 그래 맞아.
우와, 그 기름도 이렇게 깊은 땅 속에 있는 거였어요? 정말 자동차 기름이랑 비슷한 냄새가 나네.
<laughs> 땅속에 고여있던 내가 밖으로 나가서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 자동차 기름도 되고 다른 여러 용도로 쓰이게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어? 위에서 날 데려가려나 봐. 얘들아 안녕. 다른 모습으로 만나자.
안녕.
안녕.
<laughs> 그럼 우린 밑으로 고고!
왜 이렇게 덥지?
깨미 깨미도 더워. 더워, 더워.
이 밑에 뭐가 있길래 이렇게 덥지?
아, 나 너무 더워, 얘들아. 땅속에 많은 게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 돌아가자.
그럴까?
우와, 떨어진다!
나 이거 책에서 봤어.
어?
이건 엄청 뜨거운 마그마야.
마그마? 와, 그럼 우리도 녹을지도 몰라.
어서 여길 빠져나가야 해.
조정이 안 돼.
야, 왜 이렇게 흔들리지?
우와, 밖으로 나왔어.
아, 이젠 안심이야.
우와, 저것 좀 봐! 산에 용암을 뿜고 있어. 아, 물컹물컹 뜨거운 용암도 아주 깊은 땅속에 있었구나.
아, 화산으로 뿅 하고 빨리 나와서 정말 다행이야.
오늘 신기한 땅속 탐험 성공이다. 성공! <laughs>
깨미와 친구들이 땅속 여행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도로마 할아버지!
아이고, 얘들아, 땅속 여행은 잘하고 돌아왔니?
네, 깨미깨미 땅속 여행 정말 재밌었어요. 반짝반짝 보석도 만났고요. 땅속에 물도 흐르고 있었어요.
오호, 그래?
그리고 커다란 공룡 화석도 있었어요.
응? 땅속에서 공룡 화석도 봤어? 오호.
근데요, 마그마에 가까이 갔을 땐 정말 더웠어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날 뻔했구나. 아니, 그런데 어떻게 탈출했니?
용암을 타고 화산으로 뿅 나왔어요. <laughs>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laughs> 다음엔 나도 꼭 데려가거라, 알았지?
네!
<laughs>
깨미와 친구들 모두 집에 돌아갈 시간이에요. <laughs>
우와, 깨미 카드다! 깨미 깨미, 오늘은 땅속 카드야. <laughs> 알았다. 짠짠짠짠 짠짠. 알았다. 짠짠 짠짠. 오늘 우리 알게 된 깊은 땅속. <laughs> 신기하고 재미있고 놀라워. 깨미 깨미, 오늘은 땅속 카드가 생겼어. 찾았다. 짠짠 짠짠. 알았다. 짠짠짠짠 짠짠. <laughs> 깨미 깨미 또 놀러 올게. 안녕, 퍼니마트.
안녕, 퍼니마트.
안녕 친구들. 오늘은 깨미와 함께 무엇을 배워볼까요? 우리 함께 퍼니마트로 가봐요. <laughs> 오늘의 이야기는
열기구 여행.
오늘은 깨미가 풍선을 불고 있네요.
우와, 커진다, 커진다. 깨미야, 여기 있었구나. 깨미 깨미 풍선 크게 불어서 하늘을 날려고 했는데.
뭐? 하늘을 날아? 에이, 말도 안 돼. 풍선으로 어떻게 하늘을 날아?
깨미 커다란 풍선이 큰 바구니를 달고 하늘 나는 거 봤단 말이야.
풍선 밑에 바구니? 아, 나도 책에서 그런 그림 본 것 같아. 아주 아주 커다란 풍선이었지.
맞아! 아주 아주 컸어.
정말? 그런 게 진짜 있단 말이야? 그럼 우리도 풍선 크게 불어보자.
그래! 커다란 풍선 타고 다 같이 하늘을 나는 거야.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근데 깨미야, 정말 풍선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거 맞아? 될 것 같지 않은데.
작아서 그런가? 더 크게 불어야 하나? 우와, 곰퉁이 풍선 엄청 크다.
와, 대단한데? 곰퉁아, 더 크게, 더 크게 불어봐, 어서.
우와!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뭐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아이, 얘들아, 괜찮니?
안녕하세요, 도롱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도롱 할아버지. 풍선을 크게 크게 불다가 터져버렸어요.
그래? 풍선이 터진 거였어? 그럼 너무 크지 않게 불면 되잖니.
깨미 아주 아주 커다란 풍선이 필요해요. 풍선을 타고 하늘을 날 거거든요.
뭐? 풍선을 타고 하늘을 날아?
깨미가 봤는데 커다란 풍선이 바구니를 달고 둥실둥실 날았대요.
응? 하하하, 얘들아, 그건 풍선이 아니라 열기구라는 거란다.
열기구요?
열기구요?
응?
풍선하고 다른 거예요? 이상하다. 깨미 꼭 풍선처럼 보였는데.
열기구란 큰 공기 주머니에 뜨거운 공기를 채워 하늘로 떠오르게 만든 기구란다. 그래, 헤헤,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세상이란 정말 멋지지.
와, 열기구 진짜 재밌겠다.
아,
응, 열기구 타보고 싶어. 깨미 열기구 여행 궁금해.
아우, 우리 그럼 퍼니퍼니 고고한테 부탁해보자.
어?
그래, 그럼 되겠다.
좋아, 모두 퍼니퍼니 고고로 출발!
예!
조심해서 다녀오너라.
<laughs>
안녕 얘들아. 난 어디든 데려다주는 퍼니퍼니 고고. 오늘은 어디로 데려다 줄까?
깨미 열기구를 타보고 싶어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열기구는 풍선하고 다르대요.
아하, 그래 맞아. 열기구를 타고 하는 여행은 정말 멋지고 재미있단다. 그럼 열기구가 있는 곳에 데려다주면 되겠구나. 자, 어서 타거라.
네.
네.
준비됐으면 외치세요. 퍼니퍼니 고고!
퍼니퍼니 고고! 슝슝슝 슝슝슝 야호야 야호, 어디든지 가주는 신기한 엘리베이터 타고 슝슝슝 슝슝슝 궁금한 건 못 참아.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퍼니 퍼니 고고! 어? 어디로 가야 하지? 와, 열기구다! 열기구들이 다 날아가 버렸네.
멈춰요, 멈춰!
어?
여기 하나 남았다!
어?
어? 열기구에 바람이 다 빠져있네.
어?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깨미깨미 열기구 여행을 하고 싶어서 왔어요.
그랬구나. 늦었네. 다들 날아가 버렸는데.
어?
어? 아저씨도 열기구 아니에요?
어?
아저씨는 안 날아요?
하늘에 뜨려면 저 공기주머니를 부풀려야 하는데 난 잘 못해서. 공기주머니가 뜨려면 뜨거운 공기를 이용해야 하거든.
뜨거운 공기? 그걸로 어떻게 하늘을 날아요?
공기는 뜨거워지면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차가워지면 아래로 내려가려는 성질이 있거든. 열기구는 그 원리를 이용해서 떠오르는 거란다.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럼 뜨거운 공기만 있으면 열기구 여행을 할 수 있겠네요.
아우, 근데 뜨거운 공기를 어디서 구하지?
글쎄.
사실 그게 내가 불꽃을 일으켜서 공기를 뜨겁게 만드는 거거든.
우와, 그럼 얼른 해보세요. 하늘을 날자고요.
네, 부탁드려요. 깨미깨미 열기구 여행 정말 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게 보다시피 난 다른 기구들보다 몸이 작아서 자신이 없어. 불꽃을 잘 못 만든다고 다른 열기구들도 항상 놀리는 걸. 미안해. 불꽃을 크게 만들지 못하면 열기구 여행도 할 수가 없어.
그럼 어떡하지? 아, 깨미깨미 뜨거운 공기 만들 수 있어!
아, 그래. 뜨거운 바람을 입으로 호. 이렇게 하면 되겠네. <laughs>
하지만 얘들아, 그렇게 해서는 저 큰 공기주머니를 뜨거운 공기로 계속 채우지는 못할 거야.
너무 힘들어.
나도 이제는 어지러워.
안 돼, 얘들아, 힘내. 열기구 아저씨가 하늘을 날 수 있게 조금만 더 해보자.
저기 얘들아, 나도 해볼까?
정말요?
그래, 너희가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 한번 해볼게. 불꽃이 너무 작지?
좀 더 힘내세요. 저희가 응원해드릴게요.
응, 알았어.
힘내라 힘! 으쌰 으쌰! 힘내라 힘! 으쌰 으쌰! 우와!
내가 해냈어!
만세!
얘들아, 어서 타!
산 아저씨다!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산 아저씨.
안녕.
고맙습니다, 바람 아저씨. 두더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 저리 가.
호소리 아저씨도 안녕. 타조 아주머니! 타조 아주머니 괴롭히지 마! 열기구 여행 정말 재미있었어요.
너희가 응원해준 덕분에 나 자신감이 생겼어. 나도 이제 높이 높이 날 수 있다고. <laughs> 다음에 또 놀러와.
네, 안녕히 계세요.
깨미와 친구들이 열기구 여행을 마치고 마트로 돌아왔어요.
그래, 열기구 여행은 잘하고 온 게냐?
네! 공기 주머니가 비었을 땐 열기구 아저씨가 힘이 없었는데 뜨거운 공기로 공기 주머니를 가득 채웠더니 저희를 태우고 하늘로 둥실 올라갔어요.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내려간대요.
그렇지, 그렇지. 좋은 걸 배웠구나.
아우, 그리고 열기구를 타고 하늘 위에서 많은 것을 보고 왔어요.
할아버지 말씀대로 정말 멋졌어요. 근데요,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 좀 죄송했어요. 같이 못 가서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이 할아버지는 너희가 매일매일 새로운 것들을 즐겁게 알아가는 것만으로도 아주 기쁘단다. 그래, 오늘도 재미있었지?
네, 맞아요. 깨미깨미는 매일매일 정말 정말 즐거워요.
깨미와 친구들 모두 집에 돌아갈 시간이에요.
우와, 깨미 카드다! 깨미 깨미, 오늘은 열기구 카드야. <laughs> 알았다. 짠짠짠짠 짠짠. 알았다. 짠짠짠짠. 오늘 우리 알게 된 열기구. <laughs> 신기하고 재미있고 놀라워. 깨미 깨미, 오늘은 열기구 카드가 생겼어. 찾았다. 짠짠 짠짠. 알았다. 짠짠짠짠 짠짠. <laughs> 깨미 깨미 또 놀러 올게. 안녕, 퍼니마트. 깨미 깨미 내 친구. 깨미 깨미 궁금해. 깨미 깨미 함께해. 깨미 깨미 따라해. 알고 싶어요.